잊지 않을 것이다.
가는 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새끼부터, 루시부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이스. 에?
있어.
왜?
그냥 가라면 가.
야, 이거 봐.
사랑하는 어?
바이게 가는 거 보여? 어?
어. 오.
바이게 가는 거 보이냐고.
오.
방금 얘 15초 동안 가만히 있었어.
동물을 찾고 싶나?
진짜?
어, 가는 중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한 입만 주지.
방금 한 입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.
어, 그냥 한 마리야.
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. 에게 선행은 사치.
나 스킬 뭐 뒤에 벽고지. 내가 너 살아야 돼.
나 top 노플.
너 살아야 돼. 너 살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바람의
아, 철갑 좁아졌어, 씨발. 하나의 가난한
아, 다행이다. 잡았다, 그래도. 나 죽이러 온다. 뭐야, 이거 무딘데 이렇게 약하냐.
과거가 생각 앞서 나간다.
와, 뭐야, 씨발.
어야.
중이다? 오히려 더 재미없어.
아, 나 그때는 할라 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, 우리 야스오.
호찬이 3코어 타이밍 딱 기다렸다가 하면 할만할 듯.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아, 이제 쓸게.
보여주나? 와우. 이 새끼 내가 죽여버려.
달리기, 달리기!
이 새끼 내가 죽여버려. 달려. 오.
없는
나이스. 어디 이 새끼. 어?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여러
살인이 안 함.
아예 용범이 전화 와가지고. 용범이 전화 왔어. 쏘리, 쏘리. 어떻게 해야 되냐?
앞라인을 자르고 가는 게 맞긴 한데 반격을 빼야 돼.
와우! 와, 잡았으면 개멋있었을 텐데.
아, 못 잡았네.
쩐다.
너 얘 앞라인 네가 안 잡았으면 좋겠어. 나 일부러 뒤에 있는 거야. 쟤 방심할 때.
미드 뭐니?
W 피했다. 나이스 무빙. 나이스! 와, 파이크 무빙 개지렸다, 이거. 와, 시야플레이 지렸다, 진짜.
아, 이거 그냥 곱게 파밍하다가 후반 가면 이겨.
10인조, 10인조.